북한의 핵실험으로 추정되는 인공지진이 감지돼 정부가
한국을 최종 파괴할 수 있다. 핵실험도 더할 수 있다.
인공위성과 장거리 로켓을 계속 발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계속적으로 공군에 대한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.
우리 경기 북부 지역은 또 서울 이런 데는 굉장히 위험에 노출됩니다. 우리 모든 도민들이 일치 단결해서 군과 힘을 합쳐서 우리 국토는 우리가 지킨다는 확고한 안보 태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북은 핵과 미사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만 우리는 아직까지 그런 핵 미사일 부분에서 열세입니다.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나머지 부족한 전력을 더 보강하기 위해서 국방비의 확보, 안보 태세의 확립을 위해서 우리 경기도민들이 모두 일치단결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수원 10전투 비행단부터 우리 오산의 공군작전사령부 모든 공군이 최신의 전투기로 많은 무기로 열심히 우리 영공을 지켜주고 있습니다. 여러 가지로 어려운 점이 많이 있습니다만 우리 국토를 또 국민을 튼튼하게 지켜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.